대독하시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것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너무너무 반갑고 여러분들은 진짜 소중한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온 천하보다도 귀한 분이에요. 여러분은 온 천하보다도 귀한 분이에요. 한 사람이라도 그렇습니다. 너무 잘 왔습니다. 저는 예수사랑의 교회의 담임 목사입니다. 저기 바깥에 현수막에 사진이 나와 있는데 그거보다 조금 못하죠. 요즘 다 뽀시합 처리를 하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25년 동안 창신고등학교에서 물리를 가르쳤습니다. 물리를 25년 동안 가르쳤는데요. 저는 상당히 가르치는 걸 즐겼어요. 상당히 참 좋아했습니다. 이렇게 고등학교 갈 때도 좀 우리 집이 좀 돈이, 그때 돈이 없잖아요. 돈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장학금 주는 대학, 국립대학교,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물리교육과를 제가 진학했습니다. 제가 이제 부산대도 갈 수 있는데 경북대를 간 이유는, 대구를 간 이유는 그때 당시에는 제가 대학을 1984년도에 갔는데 가능한 한 집에서 멀리 가고 싶더라고요. <laughs> 이게 심리가 그런 것 같아요. 심리가. 가능한 한 멀리 가려고. 부산보다는 그때는 대구가 좀 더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구마고속도로 뚫리기 전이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진학을 했고, 거기서 이제 해서 이제 창신고등학교에 이제 교사가 되었어요. 교사가 되고, 그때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교사가 될 때까지는 안 믿었어요. 그 직전에 믿었나 보다. 직전에 믿고 이제 그 학교를 갔는데, 거기 이제 있는 선생님에게 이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27살에 예수 믿었습니다. 27살. 혹시 그 근처에 있나요? 27살 근처? 28? 아, 됐어요. 예. 네, 아주 정말 잘 선택했어요.
아멘.
정말 잘 선택했어요. 그래서 27살에 이제 예수 믿게 되었는데, 그러고 나서 예수 믿고 대학 선교단체에서 이렇게 예수님을 잘 배웠어요. 잘 배우고 이렇게 왔다가 학교에 있으면서도 아이들 이제 가르치는 것 참 행복했습니다. 처음에 물리가 참 어렵잖아요. 물리교사. 물리가 어려운데, 그때는 이제 처음에 발령받고 나서 대학교에서 공부한 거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 보니까 대학, 고등학교 하니까. 예? 다시 공부해야 되더라고요. 다시. 대학교 배운 게 하나도 필요 없더라고요. 대학교에. 그 학점만 따고 졸업시키려고 막 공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와서 했는데 상당히 물리를 가르치려고 보니까 어렵더라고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애들이 제일 어려운 과목이 물리잖아요. 물리인데 저도 가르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어려워요. 왜 만유인력이 있는데 왜 인력 왜 잡아당기느냐 이걸 모르겠더라고. 왜 질량을 가진 물체가 서로 잡아당기느냐 이걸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나만 모르느냐. 물리 교사 아무도 모른다. 박사들도 다 모른다. 서울대 그 교수님도 모른다. 왜 잡아당기는지 몰라요. 그냥 잡아당길 뿐이에요. 그냥 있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그 뒤 이제 그러면서 제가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했다. 하나님께서 모든 그 법칙을 다 이렇게 만드셨다 라고 하니까 너무 쉬운 거 있죠. 아, 그렇구나. 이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구나. 이러니까 너무 쉬워요. 내가 이제 이 물리를 쉽게 쉽게 이렇게 접근하니까 아이들한테 뭐라고요? 쉽게 가르칠 수 있어요. 뭐 저 증인도 있겠지만은 제가 이제 물화생지 가운데 물리 과목이 좀 제일 어렵잖아요, 아이들이. 그 우리 학생들이 저를 굉장히 많이 선택했어요. 예? 아무도 안 믿구나. <laughs> 아, 그렇죠. 그래요. 참 저도 그렇게 하니까 참 하나님 아니까 물리가 너무 쉽더라고요. 원리 그 이유를 아니까 너무 쉬웠어요. 그리고 정말 행복하게 보냈습니다. 행복하게. 저는요, 그 수업 시작하기 전에 기도도 했어요. 기도. 얘들아, 기도하자. 그럼 애들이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싫어해요? 애들 진짜 좋아해요. 왜냐하면 제가 여론조사 해봤거든요. 75%, 80% 가까이 좋아합니다.
선생님 기도하고 해요. 안 하면 왜 오늘 기도 안 합니까? 해요. 왜냐하면 그 시간 잘 쓰기 때문에 <laughs> 수업 시간 조금이라도 이렇게 좀 쉴 수 있으니까 애들이 좋아하고 또 같이 또 기도하고 나면 분위기가 좋아져요. 분위기가 좋아져가지고 수업 조금 하고 이야기 많이 하고, 예? 그러니까 애들이 참 좋아하더라고요. 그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 점심시간마다 또 학교에서 이렇게 가르치고 나서 좀 애들을 모아가지고 같이 성경 공부도 하고 그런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말씀을 너무 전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너무 전하고 싶은데 교회 오면 그 신학대학을 안 나오면 말씀을 전할 자격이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말씀 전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신학대학을 갔습니다. 학교 다니면서 야간 신학을 갔어요. 가가지고 해가지고 그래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개척을 하게 됐어요. 개척하게 되고 이제 학교 다니면서 밤에는 이제 주말에는 이제 목사로서 이렇게 했습니다. 상당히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또 평일에는 또 목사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아내를 데리고 당신도 해라. 그래 같이 신학을 해가지고 같이 목사를 안수를 나중에 받게 되었습니다. 그 뒤에 이제 또 침례교로 바꾸면서 침례신학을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대학원 1학년이에요. <laughs> 또 신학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들었는데요. 제가 왜 교사를 그만두느냐. 전 뭐 고등학교 때부터 꿈이 교사였어요. 교사였고. 그런데 이제 제가 비교를 해보면 이 교사는 마치 은강을 판다 그럴까? 나중에 이제 이 목사의 자리를 해보니까 목사는 뭐냐면 금을 파요. 금강을. 그 처음에는 좀 이렇게 시간이 있어가지고 은도 좀 파다가 또 금도 파다가 이랬는데 나중에 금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금이 너무 많아지니까 은 팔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은을 팔 시간이 없어요. 금만 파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교사를 때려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사로만 전념합니다. 너무 좋아요. 제가 고3 담임도 했는데 뭐 서울대학 보내기도 했습니다. 보내기도 하고 한데, 근데 서울대학 뭐 100명, 1000명 보내는 것보다도 한 사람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게 더 좋더라. 할렐루야.
아멘.
그걸 제가 깨달았어요.
아멘.
사실은 처음에는 제가 학교를 그만둘 때는 이게 금과 은의 차이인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교사와 목사의 차이를 비교해보니까 이건 금이 아니고 다이아몬드, 뭐 진주, 뭐 가장 비교할 수 없는 정도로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서 그래서 지금 내가 너무 잘했다 그랬어요. 제가 사실 교사였으면 한 달에 연봉이 얼마죠? 우리 행정실장 가장님 얼마죠? 제가 한 7천만 원 가까이 받았으니까 한 달에 얼마나 받았나 모르겠다. 한 달에 한 600만 원 뭐 이렇게 셈 치면은 지금 제가 교사 교수가 얼마 받고 있겠습니까?
800 정도 받는다. 와, 800. 근데 저는 목사하면서 100만 원 정도도 안 돼요. 예. 그렇지만 그거 비교할 수 없는 정도예요. 그리고 또 제가 이제 62세까지 했으면 연금을 받으면 얼마 받죠? 우리 창신고등학교 행정과장님입니다. 정말 운동도 잘하고요. 예, 우리 3층의 주인님 되시는데 <laughs> 오늘 너무 마음이 너무 이쁘세요. 전에 우리 부흥성회 할 때 혹시 사람이 적게 오면 안 된다 해가지고 부부 동반해서 참석했다는 게 첫날에 <laughs> 얼마나 감사해요. 참, 인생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laughs> 연금 얼마 받죠? 저 만약 62세까지 하면.
한 300 가까이 받겠죠.
350.